그대로 올렸습니다. 헤딩. 자,
또 뭐야?
완벽한 수비.
<laughs> 이런 걸로 웃기지 말라고.
자, 천양 선수에게. 자, 천양 선수 크로스 왔어요. 왔어요. 강단에. 결국에 강단에가 해냅니다. 강단에 왔습니다.
대박이다.
Flying knee kick, flying 발리슛 날라차기로 지금.
대박.
아, 이게 튕겨나온 볼을
<laughs> 아니, 실화냐?
그대로 올렸습니다.
<laughs>
헤딩. 자, 완벽한 수비. 자, 천양 선수에게. 자, 천양 선수 크로스 왔어요. 왔어요. 강단에. 결국에 강단에가 해냅니다. 강단에 왔습니다.
대박이다.
Flying knee kick, flying 발리슛 날라차기로 지금.
대박.
아, 이게 튕겨나온 볼을.
이거 와, 진짜 개웃겼네. 올해 본 클립 중에 제일 웃겼습니다. 아니, 오늘 본 클립 중에. 아, 어지러워.